12월 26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1장 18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고기를 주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면서 했던 말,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라는 말을 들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며칠만 고기를 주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한 달 동안 고기를 먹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러면 먹을 고기가 없어서 슬퍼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은 소식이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좋은 의도로 고기를 주지 않으십니다. 20절 앞부분을 보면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에 대한 벌로 고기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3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서 이스라엘 진영 사방에 모이게 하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잡기 쉽게 땅에서 1m 높이에 있게 하시죠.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껏 고기를 잡게 됩니다. 메추라기가 잡기 쉬운 높이에서 사방에 퍼져 있으니까 사람들은 이틀 동안 신이 나서 메추라기를 잡습니다. 32절을 보면 적게 모으는 사람도 10호멜이라고 말씀합니다. 호멜은 부피를 재는 단위인데 1호멜이 약 200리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메추라기를 적게 잡은 사람도 2000리터 정도는 잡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엄청난 양의 메추라기를 잡은 것입니다. 그런데 31절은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그러니까 고기를 다 먹고 즐거워하기 전에 여호와께서 큰 재앙으로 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성경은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욕심의 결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인종의 탐욕에 동화되어 고기가 없다는 불평을 했습니다. 이미 많은 것을 받았음에도 고기에 대해 무언가를 더 얻기 위해 욕심을 부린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보였겠지만 하나님에게 있어서 고기는 진노의 표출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당한 양의 메추라기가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그들이 다 먹을 수 없을 정도의 메추라기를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메추라기를 잡으러 다니면서 신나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말하며 용서를 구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욕심이 이들의 눈을 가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심판을 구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고 결국 재앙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욕심이 가득하면 우리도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지금 내 앞에 놓여진 상황이 은혜인지 심판인지 시험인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가려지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올바른 행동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욕심을 따라 살아가지 않도록 애를 써야 합니다. 욕심이 내 눈을 가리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눈앞의 유익들을 바라보다 욕심의 지배를 받는 그런 신앙인이 되지 않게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욕심을 잘 떨쳐냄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해야 할 올바른 행동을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